우리 멤버 중에 슈주에서 진짜 이 정도 꼰대는 누군지 한번 볼까요?
아, 한번 보죠. 그러면 <coughs> 서열을 우리가 우리 개인적인 이제 생각으로 네, 한번 해보시죠, 먼저.
네. 슈주 꼰대 서열. 슈주 꼰대 서열. 제가 정확하게 여기다 한번 적어볼게요. 제가 뒤에다가 제가 일 위부터 칠 위까지 적을 테니까 동해 씨도 뒤에다 한번 일 위부터 칠 위까지 적어봐봐요.
네. 그냥 여기서 여기다가 저는 숫자를 매길게요, 그냥.
음, 거기 다 있어요, 멤버들?
네, 여기 이름이 있어요.
아, 있네.
네.
네. 자, 일 위부터 칠 위까지 제가 갑니다.
와. 네.
자, 일 위는 얘고요. <laughs> 이 위, 예, 예, 예.
얘가 아, 예, 예. <laughs> 다, 다 얘라고 하는 거예요?
이, 이 위도, 이 위는 얘고, 다 얘라고 할게요.
네.
일단 <laughs> 이 위는 얘고, 아, 삼 위가 내 생각에, 아, 얘예요. 얘고, 얘기가 이제 사 위, 사 위, 사 위.
음.
그리고, 야, 얘도 은근히 이거다.
아.
얘 오 위. 어. 그리고 이, 이 둘은 약간 이제 확실히 꼰대는 아닌 느낌이 있어.
음.
확실히. 어, 진짜. 어, 오케이. 여기야. 여기, 여기가 육 위, 여기 칠 위. 오케이.
아, 됐어요.
나 됐어요.
먼저 발표해 주시죠.
자, 칠 위부터 갈까요?
칠 위.
칠 위.
아, 한 명 한 명씩 대답할까요?
예.
네.
저는 칠 위 김희철.
네. 김희철.
어, 왜냐면 희철이 형은 일단 저랑 약간 비슷한 게 뭐가 있냐면 사실 크게 남한테 관심이 없어.
<laughs> 네. 네. 음.
일단 남한테 크게 관심이 없기 때문에 뭐라 하지도 않아.
네네.
예, 칠 위.
네.
육 위.
육 위.
저는 신동이 형.
저도 신동이요.
와!
<laughs>
<laughs> 신동이 형도 이제 사람이 냉정한 사람이라서 크게, 예, 크게 뭐라 하지 않아.
네. 네네.
예. 자, 오 위.
오 위.
얘가 은근히 이거더라고.
오.
오 위, 려욱.
려욱.
<laughs> 맞아?
<laughs> 맞아.
자, 야, 이 정도면은 거의 생각이 맞다는 거야.
어, 야, 비슷한 <laughs> 것 같은데.
자, 사 위.
사 위.
이제 여기서부터 조금씩 갈릴 수 있는데 이것도 왠지 맞을 것 같아.
네.
사 위.
네.
이특. 아니에요?
아, 전 규현.
아, 진짜?
네.
이야, 규현이가 사, 사 위.
네.
자, 그럼 삼 위. 저는 예성.
예성.
어, <laughs> 삼 위.
<laughs>
예성 형도 은근히 이제 얘기하는 걸 일단 좋아해.
아, 맞아, 맞아.
얘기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 기본 누구랑 딱 얘기하면 한 시간 이상 얘기해요.
네, 네네. 아, 맞아, 맞아요.
예. 자, 이 위.
이 위.
야, 그럼 이건 비슷하네.
최시원.
시원. <laughs> 아니, 야, 뭐야? 그 뭐 일 위랑 사 위만 바뀐 거야.
어, 그럼. 어, 야, 일 위가 너는 이특영이고 나는 규현이가 일 위.
이특영이야. 어, 아,
야, 야, 규현이가 얘, 얘 완전 꼰대야.
아, 그래?
얘 완, 얘 완꼰대. 완꼰대, 완꼰대.
사실 나는 규현이랑 이제 그 같이 뭔가 술자리나 그런 거 하지 않으니까 잘, 솔직히 규현이는 잘 모르겠고.
응. 어, 술자리나 뭐 이런 거. 음. 얘는 자기가 알 거야. 자기가 꼰대인 거 알아.
어떻게 하는데?
아, 그냥 <laughs> 진짜.
그냥 이제 막 술 한잔 하면 야, 너 뭐 이렇게?
일단 얘는 그 우리 숙소에 보통 얘 라, 규 라인의 동생들이 가끔 와요.
네.
뭐 엔시티 도영이라든가 뭐, 아, 또 누구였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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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민호도 뭐 오기도 하고 뭐 자기를 이렇게 선망하며 바라보는 그 동생들을 어, 그 라인 자기를 라인을 만들어 가지고 데려와서 아니 하나부터 열까지 이제 다 이제 얘가
아, 에, 에. 대? 어, 규현이를 너무 이렇게 아, 내 동생? 너네 그렇게 하면 안 돼. 이게 맞아. 이런 거?
어, 뭐, 어, 어, 해요, <laughs> 해요, 해요, 예.
이런 말 해? 너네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런 거 해? 야, 내가 봤을 땐 이게 맞아. 이거 해?
어, 어, 야, 그건 아니지 않아? 야, 이거 이렇게 하지. 어, 이렇게 하는, 어, 잘하고 있어. 뭐, 이렇게 약간 좀, 어, <laughs> 얘가 해요.
일 등이네.
어, 얘 일 등이에요. 내가 일 등이에요.
아, 사실 나 좀 헷갈렸거든. 특영이랑 규현이랑 사실.
특이 형은 약간 그렇다고 해서 완전 꼰대는 아니야.
아, 맞아. 특이 형 사실 그런 건 아닌데, 특이 형이 좀 챙겨주려고 하는 스타일이긴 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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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챙겨주고 남의 얘기도 수렴을 해요.
네.
근데 얘는 고집도 있어서 얘는 남의 얘기도 수렴을 잘 안 해.
그냥 규현이는 그냥 직진?
예. 그럼 얘, 얘 꼰대, 얘 완 꼰대, 완 꼰대.
이거 아니야. 이거야. 내가 그렇게 지금 이 자리까지 왔어.
그럼, 그럼, 그럼.
그렇게 해야 돼. 가이드가 이거야.
어, 어.
와. 야.
자, 한번 아, 그 방, 한 방송에서 또 규현이는 실제로 어떤 맛집에서 먹방할 때 상대에게 본인 방법을 강요해서 꼰대 소리 들은, 그러니까 얘가 이런 식이야.
네.
술, 아, 뭔지 알지?
아! 아, 뭔지 알아!
술 마실 때도, 어, 어, 고집이 있어.
아니, 그 밥 먹을 때도, 아, 이거 아닌데. 이렇게 하면 안 돼.
이거는 이렇게 해야 되고, 자기가 맞는 그런 게 있어.
어. 예를 들어 방송에서, 아, 이거 시청자들이 눈살 찌푸린 거, 아, 이거 안 되는데.
응. 어, <laughs> 얘 고집이 있어요.
그거 아니야. 그럴 거면 들어가.
어, 기준이 확고해. 예.
아, 뭔지 알아.
완꼰대는 우리 막내 규현이었습니다.
아. 와, 여기서 규현이랑 헷갈린 거를 살짝 바꿨으면 완전 똑같은데.
네. 어, 똑같다. 대박이다. 이 정도면은 이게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맞아, 맞아.
네.
와.
자,